네, 우리는 예전에 아브라함이 얻은 의에 관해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아브라함이 얻은 의에 관해 자세히 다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브라함이 얻은 의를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구원 과정에서의 인간의 역할이라는 제목으로 구원의 과정에서 인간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개신교에 의하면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진 사람으로 비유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현재 우리 개신교는 구원론을 이야기하면서 타락한 인간은 단지 물에 빠졌기 때문에 그를 조건 없이 구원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 논지에서 이와 같은 비유를 많이 듭니다. 자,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중점을 두어야 할 그 내용은 타락한 죄인과 물과 물에 빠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올바로 해석을 하려고 한다면 성경적인 의미와 개신교적인 의미로서 분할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성경적인 의미로서 타락한 죄인은 창세기 2장 16, 17절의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불의한 자입니다. 그렇죠? 타락한 죄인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또한 물은 저주와 죄와 사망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자, 그렇게 됐을 때 물에 빠진 사람의 성경적인 의미는 저주와 죄와 사망 권세에 예속된 죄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개신교의 의미는 다릅니다. 자, 첫째, 타락한 죄인에 대한 개신교적 의미는 창세기 2장 16, 17절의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반역과 불의라는 가치와 전혀 무관한 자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타락한 죄인이 단지 물에 빠졌다라고 개신교는 주장을 하는데, 그렇다면 그때 타락한 죄인은 물에 빠졌는데 그 타락한 죄인은 개신교적 입장에서 어떤 자인가?
그 자는 창세기 2장 16절 17절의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반역과 불의라는 가치와 전혀 무관한 한 인간입니다. 이른바 가치 중립적인 한 인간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개신교가 이런 비유를 들고 있는데 그 결과 그들은 이러한 과오를 지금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적 의미에서 본다면 저주와 죄와 사망 권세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개신교적인 입장에서 물은 무엇인가? 물리적인 물입니다. 물리적인 물에 타락한 인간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화학식으로 말하면 H2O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예를 들자면 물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H2O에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물에 빠진 사람에 대한 개신교적인 의미는 단순히 물리적인 H2O에서 땅이라는 공간으로의 이동을 필요로 하는 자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즉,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진 사람이라고 비유했는데, 그런데 그 비유까지는 좋았지만 그 결과 중대한 과오를 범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자, 그 결과 현재 타락한 죄인과 물, 그리고 그 물에 빠진 사람의 성경적 의미가 탈색됨으로써 최초 타락한 죄인이 타락한 죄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원인과 그 결과 도래한 타락한 죄인, 그리고 타락한 죄인의 실존인 저주와 죄와 사망 권세에 예속될 수밖에 없게 된 것은 증발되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네. 어쩔 수 없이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진 사람이다 라고 개신교가 비유를 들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려고 한다면 지금과 같은 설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다소 복잡한 내용을 잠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해하고 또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창세기 2장 16, 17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하여 저주와 죄와 사망 권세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타락한 죄인은 단지 가치 중립적인 한 인간으로서 물리적인 물이라는 위치에서 타자의 일시적인 도움을 받아 이른바 위치 이동을 필요로 하는 자로 규정되어 논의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천천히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감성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으로 하는 것이고 진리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개신교 교리체계 내에서 주장하는 그 지식들, 그 진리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유심히 봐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설교하는 것처럼 이러한 내용들을 찬찬히 뜯어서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그 결과 창세기 2장 16, 17절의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라는 가치와 그 결과 주어진 실존은 누락되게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개신교에서 예로 드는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진 사람이라고 하는 그 비유를 통해서 지금 이러한 사실들이 누락이 되었다는 거죠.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바야흐로 타락한 죄인의 구원과 관련된 문제는 타락한 죄인을 초월하여 타자에게 귀속됩니다. 그렇죠. 단지 물에 빠진 사람은 가치 중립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기에 더 이상의 물에 빠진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일은 없다는 거죠. 그러기에 타락한 죄인의 구원과 관련된 문제는 타락한 죄인을 초월해서 타자에게 귀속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물에 빠진 사람 외에 그를 건져주어야 할, 건져줄 수 있는 그 타자, 그와의 관계의 문제로 이제는 이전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타자의 도움의 행위인 건짐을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단순히 믿으면 법정적 칭의, 즉 구원을 얻습니다. 따라서 개신교에서 의로움을 얻기 위해 인간 편에서 준비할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가치 중립적인 인간으로서 단지 물에 빠졌는데 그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의무도 없고 힘도 없습니다. 자, 매우 중요합니다. 타락한 죄인을 물에 빠진 존재로 설명하는 개혁주의 신학자 중 한 사람인 안토니 후쿠마는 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말합니다. 안토니 후쿠마 개혁주의 구원론 278페이지. 현재 개신교에서 죄인은 물에 빠진 사람입니다. 그 어떤 대안조차도 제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단지 수혜자일 뿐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후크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타락하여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위해 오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 개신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가? 불쌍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왜곡된 말이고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성경 말씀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도 이에 동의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타락한 인간이 구원을 얻으려고 한다면 우선 인간 편에서 일정한 역할을 이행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 조금 전에 다룬 것은 무엇입니까? 타락한 인간은 가치중립적인 인간. 그런데 그는 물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 책임질 것도 없고 또한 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타락한 인간이 짊어지거나 또한 감당해야 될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입장을 취하지 않습니다. 타락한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 일정한 역할을 이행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타락한 인간은 구원을 얻기 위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친 후 하나님이 부여한 죄의 형벌을 받아야만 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쉬운 성경 레위기 26장 14절에서 17절, 그 다음에 40절에서 41절로 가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레위기 26장 14절에서 17절, 자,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말을 잘 듣지 아니하고 내 명령에 복종하지 아니하며 내 율법과 명령을 따르지 않고 내 언약을 어기면, 자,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 말이죠. 16절, 내가 너희에게 끔찍한 벌을 내릴 것이다. 너희에게 폐병과 열병을 보내어 너희 눈을 어둡게 하고 너희 생명을 위태롭게 할 것이다. 너희는 씨를 뿌려도 거두지 못할 것이며 너희 원수가 너희 작물을 먹을 것이다. 내가 내 얼굴을 너희에게 돌리겠고 너희 원수가 너희를 물리쳐 이길 것이다. 너희 원수가 너희를 다스리겠고 누가 너희를 뒤쫓지 않더라도 너희는 쫓기는 신세가 될 것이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그 명령에 불순종하면 이와 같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받은 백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구원을 받아야 할 때 구원을 위한 조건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것이 레위기 26장 40절에서 41절입니다. 자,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만약 백성이 자기 죄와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고 그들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음과 나에게 죄를 지었음을 고백하고 내가 그들의 죄 때문에 등을 돌려 그들을 원수의 나라로 쫓아냈음을 고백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무엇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 죄를 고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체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등을 돌려 이스라엘 백성을 원수의 나라로 쫓아냈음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되고 또한 그 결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취하신 그 조치에 대해서 그것을 신학적으로 해석해서 그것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학적 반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덧붙여서 복종하지 않았던 그 백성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 회개하는 것. 그 다음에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으면 구원을 이제 얻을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을 갖추게 된다는 거죠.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개신교에서는 타락한 죄인을 단지 물에 빠진 사람으로 비유하면서 그 결과 어떠한 결과를 도출시켰습니까? 타락한 죄인을 가치 중립적인 인간, 즉 창세기 2장 16, 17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인간을 탈색시켜버리고 그러면서 그가 물에 빠져 있다라고 하면서 그에게 어떤 힘도 없다라고 주장하는 가운데 인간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 어떠한 조건도 제시할 수 없다. 또한 하나님도 그들에게 어떠한 구원을 위한 조건을 제시하라고 요구하지 않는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본 바에 의하면 어떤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렇게 심판을 받고 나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그러한 사전의 절차를 밟아야 할 것이 있다. 그것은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고백을 해야 되고 또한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셨을 때 그 심판이 어떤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학적 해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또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형벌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개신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것을 다 삭제시켰습니다. 아멘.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타락한 인간이 구원을 위해 뉘우쳐야 할, 즉 회개해야 할 것은 타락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불신하고 반역했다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반역한 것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쉬운 성경 호세아 14장 1절에서 3절, 14장 4절에서 9절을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너라. 네가 네 죄악 때문에 쓰러졌구나. 여호와께 돌아와 이렇게 말하여라. 모든 죄를 다 없애주시고 선한 것으로 받아주십시오. 수송아지 대신에 우리의 입술로 찬양을 드립니다. 아시리아는 우리를 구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지은 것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주께서는 고아와 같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매우 중요하죠? 이들은 지금 회개를 하고 있죠? 자, 뉘우치는 것은 회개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회개는 무엇인가? 3절을 보면 더욱더 명확하게 나옵니다. 아시리아는 우리를 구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지은 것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손으로 만든 것을 우상으로 삼아 그를 하나님이라고 섬겼던 행위를, 즉 우상숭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것을 회개하는 거죠. 이것이 뉘우침의 가장 근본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와 같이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면 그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호세아 14장 4절에서 9절인데 오늘은 4절과 그 다음에 8절, 9절을 읽겠습니다. 4절, 나를 떠난 그들을 용서해 주겠다. 그렇죠? 이렇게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그들을 한껏 사랑해 주겠다. 다시는 그들에게 노하지 않겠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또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어떠한 근거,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였습니까? 그것은 개신교에서 말하는 대로 단지 물에 빠져 있기 때문에 손만 뻗쳐서 나 살려주세요 라고 말한 것에 의해서 구원을 얻습니까? 아니죠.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그러한 절차를 성실히 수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8절, 이스라엘이 말하기를 내가 우상들과 더 이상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하는구나. 나는 푸른 전나무와 같으니 너희는 나로 인해 열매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모든 것을 깨닫고 깨닫는 사람은 그것을 마음에 새겨둔다. 여호와의 길은 올바르기 때문에 의인은 그 길을 따라 살지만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질 것이다. 결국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뉘우친 후 하나님이 부여한 죄의 형벌을 받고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회개 이후 하나님의 용서의 과정을 거친 사람은 이처럼 신앙의 그 고백의 그 내용이 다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신교에 의하면 타락한 죄인은 죄 문제 해결을 위해 그 어떤 대안조차도 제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진 사람입니다. 수혜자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전적인 타자의 도움으로 건짐을 받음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이런 의미에서 안토니 후크만은 개혁주의 구원론 278페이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타락하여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위해 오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이것은 매우 우리 현재 개신교에서 일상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처럼 많은 늪이 있습니다. 거짓이 있습니다. 많은 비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이러한 하나의 문장들을 우리는 대해야 합니다.
타락한 죄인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단순히 믿으면 법정적 칭의 구원을 얻습니다. 따라서 개신교에서 의로움을 얻기 위해 인간 편에서 준비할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맞죠? 오늘 우리 개신교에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라라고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단지 예수께로 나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에 대한 것으로서 타락한 인간이 구원을 얻으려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친 후, 그 뉘우치는 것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행한 반역, 또한 하나님이 부여한 죄의 형벌을 받아야만 한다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이렇게 구원을 얻기 전에 사전에 이러한 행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위들을 행하지 않고 또한 이러한 행위들을 언급하지 않는 가운데서 구원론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개신교는 상기와 같은 사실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앞에서 제가 이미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개신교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 요청되는 행위, 즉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친 후 하나님이 부여한 죄 형벌을 받아야만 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예를 우리는 어디서 들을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 가장 중심적으로 나오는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들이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아서 멸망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개신교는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교리화시켰습니다. 이것을 헌법으로 묶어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개신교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현재 개신교는 이미 멸망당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인간이 만든 그 교리체계를 신봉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현재 개신교의 교리체계는 이와 같이 허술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드린 말씀 중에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느끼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개신교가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왜곡시키고 있다. 그것을 누락시키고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반역했다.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누구냐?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자다. 그래서 많은 죄를 저질렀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상대했던 하나님이었는데 등을 돌리시고 우리를 향해서 심판을 행하셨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등을 돌리셔서 나를 어떻게 심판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신학적 해석을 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 개신교는 이것을 제시하지 않지요. 그 어떤 조건도 없다. 왜? 우리 타락한 죄인은 단지 물에 빠졌기 때문에. 그 결과 어떠한 결과가 도출되었죠? 타락한 인간은 가치 중립적인 인간. 어떠한 가치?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반역한 그러한 행위, 그러한 가치가 누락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하여 진리를 왜곡하고 성경 말씀을 정면에서 배척을 하고 거부하는 그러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개신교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이러한 진리를 하나하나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나가는 과정을 밟고 있는데, 부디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잘 적용되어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진리의 내용을 통해서 온전히 신앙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